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정말 오랜만에 롱폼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오늘 할 메이크업은 요즘 좀 광나고 촉촉한 메이크업 많이들 하잖아요. 근데 이제 곧 여름이 다가오니까 여름에 조금 어울리는 쿨한 컬러로 여리여리 데일리 물먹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메이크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여러분, 화장이 잘 먹으려면 피부 온도부터 좀 떨어뜨려 놔야 되거든요. 저는 요즘 얘를 기초로 정말 잘 사용하고 있어요. 빌리프 퀵 쿨링 냉찜질 토너인데요. 제가 이전에 브이로그에서 소개시켜드렸던 빌리프 크림에 이어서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데 얘를 이제 메이크업 전에 팩토너로 붙여놓으면 피부 온도 떨어뜨리기가 너무 좋거든요. 얘가 shaking 제품이라서 이렇게 shaking shaking해서 사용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패드에 적셔서, 아 맞다! 이거는 여러분 같이 들어있는 뾰족캡인데 이게 팩토너 할 때 되게 유용하거든요. 이렇게 적셔가지고 한 장씩 떼서 붙여줍니다. 얇아서 착 달라붙어요. 이렇게 세 장씩 해서 이마에는 반 접어서 붙여줍니다. 저는 토너를 그냥 썼을 때보다 이렇게 팩토너를 하는 게 효과가 더 좋더라고요. 진짜 딱 메이크업 전에 화장 잘 먹는 피부로 만들어주는 느낌? 그리고 피부가 막 열받았을 때 붉은기도 사라지는 느낌? 얘를 이렇게 올려놓고 그 시간에 이제 눈썹 정리하거나 머리 말리면 딱입니다. 띵! 여러분 이제 떼볼게요. 얘를 뗄 때 이렇게 또 닦아주듯이. 그리고 이 토너가 피부결이랑 매끈한 광케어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오! 열이 떨어졌습니다. 아무튼 평소에 피부에 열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에 자세한 정보를 적어놨으니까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빌리프 이 크림 얘로 열을 한 번 더 낮춰줄 거예요. 기초 끝! 톤업 크림으로 한 톤 좀 높여줄 거예요. 톤업 크림이 자외선 차단도 되니까 목도 여름에는 목매도 중요하잖아요. 톤업 완료! 쿠션으로 넘어갈게요. 쿠션은 코보코 애플 듀이핏 쿠션. 요즘 잘 쓰고 있는 쿠션입니다. 얇게 두들겨줍니다. 기초가 잘 돼 있으면 이렇게 쿠션도 잘 올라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보여드린 메이크업은 제가 평소에도 막 15분 만에 빨리 할 수 있는 간단하면서 좀 꾸꾸적인 메이크업이거든요. 짠! 컨실러로 중간 컬러 눈 밑에 좀 다크서클이나 까만 부분을 쿠션에 있는 으로 얘를 잘 깔아놔줘야 이따 베이스가 안 무너지면서 블러셔를 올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눈썹을 그려줄 건데 파우더로 눈썹 유분기 잡고 그려줄게요. 이거 다이소에서 2,000원인가 3,000원인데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쉐딩할 부분도 좀 꾹꾹 눌러줄게요.
됐다. 눈썹을 그릴 건데 얘로 그려줄 겁니다. 자연스러운 갈색. 일자인데 살짝 산이 있게 그려줄게요. 머리를 좀 채우고 저는 눈썹 그릴 때 이렇게 막 그리고 나서 컨실러 펜슬로 그냥 수정하는 편이거든요. 막 그릴 때 쾌감이 있어요. 근데 진지하게 요즘 눈썹 문신 할까 고민 중이긴 하거든요. 눈썹 문신을 해야 될까요? 이렇게 눈썹까지 그려줬으면 컨실러로 모양을 뭔가 번져 보이지 않게끔 짠! 이렇게 눈썹을 그려줬고 눈썹 앞머리를 불구대랑 픽서로 세워줄게요. 이 앞머리를 픽서로만 세울 때는 이렇게 세워줬다가 다시 깔아앉거든요. 재빨리 이 불구대로 지져서 얘를 세워줍니다. 자세히 보시면 털이 이렇게. 저는 이 불구대를 꼭 해줘야지 뭔가 얼굴 사진도 되게 잘 나오는 것 같고 이 눈썹 앞머리에 집착이 좀 있습니다. 이렇게 눈썹까지 그려줬습니다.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할 건데 이거 클리오 아이 팔레트로 이 핑크색 두 개로 눈두덩이 밑에 이 갈색으로 눈두덩이 음영. 눈 밑에도 좀 다크서클 같을 수 있는데 음영을 깔아줘야 됩니다. 처음엔 팬더 된 것 같아 싶을 정도로 깔아줘도 돼요. 이 얇은 브러쉬로 이거 밑에 살색 있죠? 애교살 밝혀줄게요. 찍찍찍 긋는 느낌으로 이렇게 찍찍찍 그러면 자연스럽게 애교살이 생기죠? 애교살을 일부러 찍 그리는 것보다 먼저 어둡게 깔아주고 이렇게 밝혀주는 게 훨씬 자연스럽더라고요. 그리고 그대로 이 얇은 걸로 맨 끝에 갈색 얘로 눈꼬리 좀 빼줄게요. 그리고 뷰러를 찝어주고 아이라인을 그릴게요. 저는 혼자서 속눈썹은 잘 못 붙이겠어가지고 이렇게 뷰러가 잘 찝어졌죠? 이렇게 찝어줬으면 점막을 아이라이너로 채워줄게요. 들어서 밑에를 보고 이렇게 채워줬으면 눈꼬리를 뺄 건데 요즘은 좀 밑으로 빼고 있어요. 제 눈 라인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냥 눈 라인 따라서 찍 내려줄 거예요. 이렇게 눈 라인 따라서. 일단 이렇게 내리세요. 안 깔끔해도 되거든요. 그리고 이 뾰족 면봉, 이거 아이라인 그릴 때 없으면 안 되거든요. 얇고 길게 빼줄게요. 얘로.
좀 지저분하게 그렸었죠. 걱정 마세요. 뾰족 면봉이 있으니까. 이렇게 아이라인까지 빼줬습니다. 마스카라는 저의 정착템 메이블린 마스카라로 마스카라 해주는데 마스카라가 좀 지저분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 쪽집게 박사님으로 한 두 가닥씩 뭉쳐져 있을 거거든요. 걔네를 이렇게 쫙쫙 쪽 집어주세요. 잘 안 쪽 집혀진다 하면 마스카라를 좀 더 묻혀서 이렇게 속눈썹 완성. 그리고 제 아이 메이크업의 킥이라고 할 수 있는 앞트임을 해줄 건데 둥글게 앞트임 해줄 거예요. 얘를 이렇게 거의 눈 안쪽에서 쓸어준다는 느낌, 이 라인을. 이렇게 뜨면 또 찍 돼 있잖아요. 이 부분을 연결시켜줘요. 이렇게. 이렇게 앞트임이 됐죠? 그리고 요게 이제 아이 메이크업의 마지막. 눈 앞머리 라인 따라서 얘로 그대로 애교살도 슬쩍 슬쩍 쓸어주고 얘로 손가락으로 해서 코끝 하이라이트까지. 이제 쉐딩! 얼굴 쉐딩 얘로 마구마구 코 쉐딩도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중간에 코를 좀 짧게, 그리고 콧대 해주면 쉐딩은 끝! 블러셔하고 립만 하면 끝인데 립은 얘로 테두리 따줄게요. 퓨전 틴트 같이 스머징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아따맘마 입술처럼 여기까지만 하면 이상하죠? 여기서 잠깐 블러셔를 먼저 올려줄게요. 진짜 요즘 제가 잘 쓰고 있는 건데 톤앤박 아티 스프레드 스파클밤 얘를 이렇게 손으로 찍어서 많이 올려줘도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피면서 이렇게 예쁘죠? 마지막 티르티르 틴트를 또 물먹 메이크업이다 보니까 촉촉한 립으로 마지막을 장식해줄게요. 이거 색깔 너무 예뻐. 미쳤죠? 하고 아까 그 하이라이터로 여기 광대 쪽에 슥, 반대쪽 광대도 슥 이렇게 광이 연출됩니다. 짠! 핀을 빼고 여리여리하게 연출해줄게요. 여러분 이렇게 메이크업 완성! 진짜 초간단! 저는 릴스나 쇼츠 찍을 때도 항상 이 메이크업을 정말 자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제 메이크업 영상 오랜만에 이렇게 찍어봤는데 메이크업 어떤가요? 오늘 영상에는 제 찐템들이 많이 나왔으니까 써보고 싶으신 분들은 손민수에서 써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